방탄소년단 BTS 지민이 사 일 앞으로 다가온 서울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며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지난 육 일 지민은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를 통해 고유 해시태그 샵 제이아이엠아이엔과 함께 셀카를 공개했다. 오는 삼월 십일과 십이일, 십삼일 총 삼 일에 걸쳐 열리는 피티디 밑줄 온 밑줄 스테이지 밑줄 서울 공연을 앞 두고 D-four 조금만 기다려요. 샵 우리함께라면 밑줄 허락, 은필요없어라는 글과 함께 공개한 사진에서 지민은 디즈니 프린스를 연상시키는 신비로운 분위기와 미모로 팬들을 매료시켰다. 짙은 웨이브 훅발에 대비되는 희고 투명한 피부에 도톰하고 붉은 입술, 매력적인 이목구비로 초동안 미모를 자랑했다. 크고 시원한 무쌍인 지민의 눈은 특유의 나른하고 신비로운 눈빛 발산으로 팬들을 심장을 제대로 강타했다. 특히 블랙 브이넥 셔츠를 착용해 길고 우아한 목선을 드러내 쇄골 미남의 면모를 발산, 철 저한 자기 관리를 보여주는 날렵하고 샤프한 턱선까지 단 이 장의 사진으로 팬들을 열광케 하며 콘서트 기대감을 더욱 뜨겁게 고조시켰다. 이에 팬들은 드디어 무대의 지민 이 본다, 셀카보니 기대감 더 폭발, 진짜 만난 다니 심장이 터질 것 같아, 턱선봐 역시 자기관리, 철저한 슈스, 우리 행복한 추억 만들어요 등 열띤 반응이 에스엔에스에 이어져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월드와이드 실시간 트렌드에 샵 제이아이엠아이엔아이와 PARKJIMIN, his hair가 올랐으며 지민아, 우리 지민, 제이아이엠아이엔 제이아이엠아이엔, BTS JIMIN 등 스물네 개 이상의 키워드가 순식간에 트렌딩되며 트위터 황제의 면모를 실감케 했다.
샵.
이 년 육 개월 만에 국내 팬들과 만나게 되는 이번 콘서트에서 무대 제왕으로 불리는 지민이 고국 팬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무대를 장식할지 팬들의 눈이 잠실 종합운 동장으로 쏠리고 있다.